맛있어요? 우리 사태부터 먼저 살까? 어? 이거 떡볶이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직 오픈 안 했어. 뭐 몇 분 기다려야 되냐 물어보자. 너 물어봐. 오, 족발인가?
그냥
먹을래? 이거 저번에 먹었잖아.
먹고 싶어 또.
또 먹고 싶어? 알았어. 오면서 사자. 아, 뭐, 지금 먹으면서 다닐래 그러면? 네, 소스, 소스. 소스. 소스 어떤 거?
아, 이게 flavor.
너 뭘로 했어? 뭘로 했어? 먹어. 입에 들어갔잖아. 일로 와. 맛있어? 엄마. 우와, 오징어다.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오징어. 사갈까? 먹을 거야? 목마르면 일단 쓰자. 오, 망고스틴. 왜 꼭지가 빨갛지? 오, 되게 싱싱해. 와, 이건 뭐지? 가자, 일로 와. 좀 이따 망고스틴 사야지. 오, 망고스틴 봐.
맛있어? 많이 먹어. 두 손으로 잡고 먹어. 짜장. 새우튀김 먹을래? 새우튀김 먹을 거야? 역시. Thank you. 엄마 먹어. Thank you.
来，老板来看，叫我啊，啊。来，老板来，快来！来，老板来，快来，熊猫，你搞你报道三六报道了。
몰라, 먹어보려고. 치킨 먹을래? 여기 이거 치킨. 오. 맛있어. 먹고 싶으면 먹어, 사줄게. 이건 뭐야? 저거는 오늘 패스. 가자. 오, 이건 뭐지? 스시도 왔어. 짜잔, 들어주세요. <laughs> 가자.
나 먹을래.
뭐를? 수수? 응, 먹어. 요거 여기. 엄마 먹어봐. 오. 고마워. 잠깐만. 진짜 맛있어.
맛있다.
다 맛있어. 우리 과일 사러 가자. 먹고 있었어. 진짜 싱싱해.
꼭지가 싱싱하고 말캉말캉하고. 와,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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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진짜 무겁다.
무겁지? 몇 킬로인지 볼까? 3킬로, 3킬로 되나 보고 와봐. 3킬로.
Ini lontong.
아, 어. 우와. 오, 먹어봐.
Open all.
우와.
Jangan cabut nanti.
딱딱하다. <laughs>
아, 이게 뱀 같네, 이거.
오.
1 kilo. 3 kilo.
입으로 앙 해봐.
10 ringgit, 10 ringgit, 10 ringgit, 3 kilo.
우와.
Snake fruit 맛있네.
맛있어? 가자.
Orang 3 kilo.
이것도 서비스 주고. 그치?
Snake fruit.
Snake fruit. 갑시다.
나 저기 준원에 있는 lizard 그거 만져봤어.
우와. 우와. 오늘
오늘 먹을 거 다.
여기 찍고 갈래요.
엄마. 내가 들게, 엄마. 내가 들게, 엄마. 포테이토로 다시 또 먹고 싶다. 맛있어.
와, 옥수수당. 아, 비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구경해보자. 락사.
와플 먹고 싶다.
어?
와플.
너 이거 다 먹어야 돼, 안 돼.
괜찮아. 다 먹을 수 있어.
여기도. 맛있어요?